안녕하세요. 삼십 년 경력의 실전투자 슈퍼개미 김교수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간단하게 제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재 백억 원 규모의 주식 자산을 운용하고 있으며 돈은 이미 벌 만큼 벌었고 현재는 조기 은퇴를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주식 관련 영상 촬영하는 건 저 같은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함이고요. 이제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고자 현재는 주식 유튜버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SK바이오사이언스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요, 팔월 달에 최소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종목입니다. 자, 칠월 무료 추천주는 에스티큐브였고요. 매수가는 육천팔백 원 이하로 드렸고 현재는 백 퍼센트 이상 수익 중입니다. 저도 현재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 중에 있고요. 자, 보이시죠? 자, 칠월 달에 에스티큐브 종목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팔월 달에 바로 급등이 나올 한 종목 준비했습니다. 자, 팔월에 급등이 나올 이 종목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자, 이 종목도 에스티큐브 종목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력 매집주. 자, 이 세력들이요, 그냥 그저 그런 마이너 세력이 아니고요, 메이저 세력이 붙은 종목이에요. 메이저 세력. 이 메이저 세력들이요, 최근에 매집을 끝 마쳤고요, 팔월 중에는 무조건 급등이 나올 종목입니다. 자, 팔월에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팔공육이 삼사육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팔월 달에 최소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니까요. 칠월 달에 에스티큐브 종목 놓치신 분들 팔월 달에 급등할 종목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럼 선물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SK바이오사이언스 종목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주가가 급등이 나오려면 차트 수급 재료 이 삼박자가 딱딱딱 맞아 떨어져야죠. 자, 먼저 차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작년부터 최근까지 자, 이렇게 주가가 형성이 되고 있는데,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쌍바닥을 형성을 한 것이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죠? 자, 쌍바닥은 주가가 저점이라는 신호 중 하나로, 자, 최근에도 저점 매수를 할 기회를 충분히 줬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코로나 확진자 수가 급격하게 늘어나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왔었고요. 최근에는 주가가 저점을 조금씩 높여가면서 자, 안정적인 흐름으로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오늘 이렇게 사 퍼센트대도 좋은 상승이 나왔고, 자, 일단 SK바이오사이언스 하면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부분이 일단 백신이죠. 그죠? 백신. 자, 지비피 오일공이라 불리는, 그죠? 스카이코비원이라고도 불리죠. 그죠? 자, 이게 이제 국내에서는 이제 내년부터 생산이 이제 시작이 될 거고, 내년이 아니라 다음 달이죠. 다음 달부터 생산이 시작되고, 자, 이게 지금 영국에서도 긴급 승인 신청을 해놓은 상태예요. 그죠? 영국. 만약에 영국에서 이제 긴급 승인이 난다라고 한다면, 자, 이 종목, 이 종목 다시 한번 주가 re-rating이 나올 수가 있다. 즉 재평가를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제 두, 두 번째 이슈가 나와주는데, 자, 빌 게이츠가 SK바이오사이언스 기업에 방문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자, 빌 게이츠 재단은 이천십사 년부터 SK바이오사이언스를 직간, 직간접적으로 지원을 했고요. 자, 이번에 빌 게이츠가 방문을 하게, 하게 되면, 아, 제가 발음이 좀 꼬이네요. 죄송해요. 자, 대규모 지원을 다시 한번 진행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증권사 전망이 여기저기서 지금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셨죠, 여러분? 요렇게 대규모 지원이 나와주게 되면 다시 한번 SK바이오사이언스 주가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모멘텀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차트적으로나 재료적으로 너무나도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는 SK바이오사이언스 주가 상승이 나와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셨죠? 요렇게 상승이 나오게 되면, 자, 반드시 우리는 뭘 해야 돼요? 대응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 대응을 해야 되냐? 어찌됐건 요런 구간에서 대응 못하신 분들, 그죠? 지금 일 년 가까운 기간 동안 엄청나게 큰 고통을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는 요런 고통을 받지 않기 위해서 반드시 대응을 해 주셔야겠고요. 자, 여러분 대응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해요. 자, 대응을 어떻게 하면 되나요? 라고 문의를 정말 많이들 주시는데요. 자, 간단하게 매매 전략만 잘 만들어 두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매매 전략 간단합니다. 딱 두 가지만 만들어 두시면 되세요. 자, 첫 번째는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경우에 매매 전략과, 자, 그리고 두 번째 뭐예요? 주가가 하락이 나오는 경우에 매매 전략이겠죠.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의 매매 전략을 만들어 두시면 주가가 상승이 나올 때에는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를 시킬 수가 있겠고요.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률을 극대화시킨 것처럼요. 그리고 주가가 빠질 때에는 우리가 손실을 최소화를 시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즉 리스크 관리를 제대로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방금 SK바이오사이언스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를 최신화시켜 놨고요. 이 최신화시킨 SK바이오사이언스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를 여러분께도 무료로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직접 최신화시킨 SK바이오사이언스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 무료 신청 방법은요. 자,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팔공육이 삼사육칠로 간단하게 숫자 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세요. 숫자 이. 숫자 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직접 최신화시킨 SK바이오사이언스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를 무료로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